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스턴 마틴 차량을 보려고 합니다. 에스턴 마틴 중에서도 SUV 차량인 DBX 차량입니다. 국내에서 한 두세 번 정도 목격하였습니다. 워낙에 초고가의 차량이어서 형님 누나들께서도 많이 구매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스턴 마틴은 그렇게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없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 일명 007 차라고 알려진 에스턴 마틴 차량인데 뱅귀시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 영화에서만 나오고 국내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007 제임스 본드 영화도 국내에서는 별로 인기도 없는 것 같습니다. 007 제임스 본드보다 미션 임파서블의 톰형이 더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. 007에서 나오는 에스턴 마틴은 미사일도 탑재하고 기관총도 탑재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물로도 막 가고 엔간한 총알은 한두 방 맞아도 멀쩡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영국에서 출시하는 초 럭셔리 스포츠카 에스턴 마틴인데 국내에서는 대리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도로에서 만나면 그냥 1km 뛰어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에스턴 마틴 같은 차랑 같이 겸상하면 안 됩니다. 절대 1km 뒤에서 따라가야 됩니다. 아니면 그냥 파킹하고 레쓰비 캔커피 한 잔 먹고 출발해야 됩니다. 같은 도로를 달리면 안 되는 차량입니다. 페라리 형님들이나 같이 겸상하시면 됩니다. 페람포 형님들도 에스턴 마틴 형님하고는 별로 안 친한 것 같습니다. 페람포 형님들은 그래도 자주 압구정 도산대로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에스턴 형님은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. 롤스로이스랑 벤틀리 형님들이 더 자주 보입니다. 저라도 로또 당첨되어도 에스턴 마틴 차는 안 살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러면 초 럭셔리 차 에스턴 마틴 DBX 국내 출시를 축하드리며 지갑 빵빵하신 형님 누나분들은 한 대 뽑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알바하러 나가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